Good luck.
Have fun.
Not enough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Not enough minerals.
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 어떠신지요?
누가 또 화난 거지?
Not enough minerals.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We require more minerals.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We need more money.
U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We need more monies.
Uh, minerals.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You need more minerals.
나한테 불만 있나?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Your upgrade's done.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Not enough minerals.
나의 자치령이다.
We require more minerals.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Not enough minerals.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총 팔아버릴까? 피할 수 없다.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Not enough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Insufficient Vespene gas.
You need more minerals. Not enough Vespene gas.
In my day, we mined eight. It's Vespene, tasteless.
Really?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전진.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주의사항은 명령.
우정을 배신한 자들이다.
네.
Insufficient Vespene gas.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구송 준비 완료.
명령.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현재 이동 경로를 보건대 목표가 탈출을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출발합니다.
어떤 테란 병력보다 흉포한
이제 배쇄진을 쳐야
어디로 출동할까요?
You're engaging the opponent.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구조선 대기 중.
이제 배쇄진을 쳐야
불온하고 은폐하고
Your upgrade's done.
황제 폐하가
파괴되었습니다.
확인 완료. 아주 훌륭한 공격이었습니다.
즐겨라.
명령 내리시죠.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Insufficient Vespene gas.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사방이 적이다.
Your upgrade's done.
달릴까요? 탑승 준비됐나요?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나의 자치령이다.
근위병을 확대해라.
옳든 그르다. 이 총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자, 갑니다.
이제 이건 비인간적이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Upgrade complete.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신의 가호가 한. 뭐라고요?
나의 자치령이다.
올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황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명령 내리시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구조선 대기 중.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뭐라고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 적의 유해를 보십시오.
대상을 성공적으로 제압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명령 대기 중.
Your upgrade's done.
말씀하세요. 알겠습니다. 출발합니다. 명령 내리시죠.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오염된 강타를 수행하라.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어디로 출동할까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누가 호출하셨소?
구송 준비 완료.
나의 자치령이다.
No handouts.
Make more depots.
깃발을 휘날리며 얌전히 있으라고. 언제?
말씀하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연결됐소.
옳든 그르든.
전함대 이동하라.
We need more monies.
Uh, minerals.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민중이 지지하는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경매 발생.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적을 약화시켜야 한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무슨 일이요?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누가 호출하셨소? 일이요. 말씀하시오, 사령관.
이건 비인간적이야. 나의 자치령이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누가 호출하셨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위험 지역 나의 자치령이다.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옳든 그르든.
꽤 바빠질 것 같군요.
말씀하시오, 사령관.
황제
해야만 하는 저그를 내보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열차가 잿더미가 돼버렸군요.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정말 피곤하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잘하셨습니다, 전사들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무슨 일? 아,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알겠습니다.
Your allied base is under
적이
나의
attack.
접근한다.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피할 수 없다면
온 백성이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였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말씀하시오, 사령관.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Pull my finger, Artosis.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시작하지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선택의 여지가 없다. 넌 구하는 목자와 적들이 가라 해.
I gotta go to the bathroom. Okay, let's go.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You require more minerals.
너희 모두의 피로 이 결과를 얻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올 사방의 적이다.
Our allies are in combat.
알겠소, 대장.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말씀하시오, 사령관. 누가 호출하셨소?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강건하게 대비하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
나의 자치령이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좋았어. 무슨 일이요? 아, 그랬어.
Insufficient Vespene gas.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저그를 킬하라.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You're engaging the opponent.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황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나만이 승리를 보증한다.
Your allies' base is threatened.
Insufficient Vespene gas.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아, 이건 절 위한 게 아니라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
주 목표 파괴.
유능하군.
피할 수 없다.
Not enough minerals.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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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이건 비인간적이야. 나의 자치령이다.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Our allies are in combat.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모든 이상 신성을 완료되었다.
주 목표 완료.
알겠소.
Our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Money, money, money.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중입니다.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Time to carry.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전 함대.
Your allies' base is besieged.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Hold my finger, Artosis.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목표를 저지했습니다.
<laughs> 정말 대단한 활약이었습니다, 사령관. 혹시 용병 쪽 일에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